안녕하세요. chologiJipsa입니다. 아침부터 햇살이 너무너무 예쁘게 퍼졌어요. 한 3일 동안 꽃샘 한파 있어가지고 새벽에는 영하로 기온이 떨어지고 그랬었거든요. 어제도 영하로 떨어진다고는 그랬는데 한 0도쯤, 저희 동네는 최저 0도 정도였더라고요. 그리고 낮에부터 기온 오르면 이제 내일부터는 완연한 봄이래요. 봄이 오는 걸 아는지 저희 베란다가 그렇게 따뜻한 베란다가 아닌데 제라늄들이 하나 둘 꽃송이도 달고 꽃망울도 만들고 그러더라고요. 제라늄 키우다 보면 수형이 엉망이 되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수형 이제 잡기 위해서 가지치기도 필요한 아이들도 생기고 그래요. 이 중에도 수형을 좀 잡아줘야 될 아이가 있어서 어제 먼저 분갈이 하고 어느 정도 물을 올린 다음에 저 가지치기 하려고 어제 분갈이를 했거든요. 근데 분갈이를 하다가 뜻하지 않게 가지치기를 하게 된 아이가 있어요. 근데 그 가지치기 한 아이가 오늘 응급처방을 받게 됐어요, 아침에. 그래서 그 아이 얘기 좀 해볼까 해요. 어쩌다 응급처방을 하게 됐냐면요. 얘네 지금 가지에다가 제가 다이세넨 뿌려줬거든요, 아침에. 물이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이렇게 뿌려주게 된 게 화분을 이제 분갈이 하느라고 화분을 엎었는데 여기 가지들이 붙어 있었어요. 여기도 있고. 근데 그 가지를 잘랐어요, 어저께. 그냥 놔두고 키워도 되는데 4월, 5월 되면 얘네들이 폭풍 성장을 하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또 정신없고 한 번은 또 자르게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그냥 분갈이 하는 김에 잘라줬는데 얘는 작년에 들어올 때 가지가 이제 굉장히 어수선했어요. 굉장히 좀 속성으로 키운 아이를 제가 주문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들어와 갖고 저한테 걸렸는지 어쨌는지 여기 가지 하나가 부러지게 됐어요. 근데 딱 부러져서 나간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좀 꺾여 많이 잘렸어요. 그렇다고 가지를 떼어내자니 좀 아깝고 또 어떻게 클지도 모르겠고, 그런 경우 저는 여기 고무줄로 그냥 이렇게 묶어줘요. 고무줄 아니라 다른 어떤 거라도 묶으면 되는데 저는 그냥 고무줄로. 그러면 얘네들이 커가면서 걔가 고무줄이 탄성이 있어서 얘네들이 커가는 거에 따라서 좀 늘어나기도 하고 그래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고무줄을 잘 사용을 해요. 그래서 작년에도 이제 고무줄을 묶어줬어요. 그랬더니 잘 붙어서 이제 살았어요. 1년 동안. 그리고선 어제 분갈이를 하다 보니까 여기 붙어있던 자국도 그렇고 수형도 이제 1년 키웠으니까 알겠더라고요. 얘가 어떻게 변할지. 그래서 안 되겠다. 여기 잘라야 되겠다. 여기도 자르고 무성했었거든요. 그래서 잘라놓으니까 이제 이렇게 단촐해져서 이쁘긴 해요. 잘라놓고서는 그래서 얘는 일단 그런 식으로 잘랐었고, 또 얘는 살몬 콤테스인데 얘는 나이가 그래도 얘 어미 키울 때부터 하면은 지금 7살이에요. 어미한테서 떨어져 나왔으니까. 작년에 삽목했거든요. 어미가 좀 메가리 이렇게 애가 가지가 힘이 없어지고 가지가 이렇게 죽어지는 가지가 많더라고요. 그래갖고 그 중에서 새로 순 올라오는 게 있길래 잘라갖고 삽목을 해서 얘는 삽목해서 이제 뿌리를 새로 잘 내렸고요. 어미는 갔어요. 그러니까 오래되면은 죽는지 하여튼간에 가더라고요. 그래서 1년 동안 삽목해서 잘 자랐는데 그리고 얘네는 이게 목질화도 금방 되더라고요. 제가 흙에다가 무슨 마사나 이런 거 섞어서 키우지 않는데 마사 섞어서 키우는 경우는 목질화가 빨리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이제 마사 같은 건 안 섞어봤는데 그냥 상토에다 펄라이트 섞어서 키우는데도 이런 경우들은 목질화가 이렇게 금방 되나 봐요. 지금 1년 된 건데 많이 목질화 됐죠. 이제 더 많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새순이 나왔더라고요. 저희 베란다는 겨울에는 춥기 때문에 아이들이 거의 휴면 상태인데 그래도 올해는 좀 컸어요. 그래서 새순이 나왔길래, 그리고 굉장히 커요. 이렇게 막 이게 이렇게 보면은 여기 자꾸 굵잖아요. 가지도 굵더라고요. 그래서 어저께 그냥 분갈이 하는 김에 잘랐죠. 그리고서는 다른 아이들 분갈이 다 한 다음에 같이 다 물을 줬어요. 다른 애들이 이제 며칠 있다가 또 가지치기 할 거니까. 그래서 다 물을 줬는데 주면서 생각해, 나중에 주고 보니까 얘네들 여기가 물 넣으면 안 될 곳에 물이 다 이제 묻었겠더라고요. 그리고서는 오늘 아침에 나와서 보는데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요. 물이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이게 많이 흙으로 덮여 있었어요. 지금 제가 걷어줬는데 흙으로 덮여 있어서 이러다가는 진짜 얘도 또 가게 생긴 거예요. 그리고 얘도 아무리 삽목이 뭐 해놨다 해도 또 어미를 잘 살려야죠.
그리고 심지어 이제 이러다가 외목대로 멋지게 클 수도 있는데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끔 다육이 삽목할 때 커팅 하잖아요. 그러면은 오랫동안 말려야 되고 그럴 시간을 좀 줄이기 위해서 다 커팅 한 부분에다 다이세넴 가끔 잘 뿌려요. 뿌리고서는 흙에다 올려놓고 그러거든요. 얘가 살균제니까 그런 균 같은 거 예방하는 차원도 되고, 그래서 가끔 사용하는 방법이라서 얘네들도 여기다가 오늘 아침에 다이세넴 뿌려준 거예요. 그냥 뿌렸어요. 그냥 이렇게 묻혀서 뿌렸어요. 다이세넴 농약인데 이렇게 이게 살균제니까 얘네들 응급처방식으로 뿌려놨거든요. 하여튼간에 올해는 얘가 생전 이렇게 꽃망울도 잘 안 달고 그러더니 올해는 예쁘게 꽃망울도 또 이렇게 달았어요. 그러니까는 응급처방 해줬으니까 큰 탈 안 나고 잘 아물어졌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하여튼간에 분갈이 해놓고 어처구니 없이 물을 주는 바람에 얘네들이 이렇게 오늘 또 수난을 겪게 됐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